자, 여기도 송라 보이시죠? 그죠? 근데, 근데 이게요, 가원비나 분비나무 아니에요. 저거요, 홍송. 잣나무야, 잣나무. 잣나무에 송라 있어요. 그죠? 다음 이걸 뭐라 할까요? 홍송에 있으니까 홍라. 홍송에 송라니까 홍라는 홍라. 또 제가 이래가 짓습니다. 홍라. 홍송에 달린 송라는 홍라, 그죠? 홍라. 그죠? 요. 요, 지금 살고 있죠. 살고, 살고 있어요. 여기 딱딱 붙어 살고 있어요. 오. 어, 딱 붙었네. 오, 요. 요, 땄습니다. 홍라, 홍라. 아, 홍라. 여기 보이시죠? 송라. 와, 저거, 저, 예, 재미가 있죠. 저만큼 엄청 많습니다. 이것도 가무나무 죽은 건데요. 엄청 많습니다. 이것도 한번 다 따겠습니다. 이거 따면 또 상당히 양, 양 되겠는데요. 이거 보십시오. 송라. 자, 이 가무나무 죽은 거에서 한 백 그램 땄습니다. 그죠? 자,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.